지금 자리에서 들어가야지 뭐 어떻게. 워낙 저평가에 좋은 회사잖아요. 재무는 짱짱해요. 이 회사. 볼 것도 없어. 자산 대비 86% 저평가야. 3,400억짜리. 1분기 적자, 2분기, 3분기가 다 커버를 했죠. 들어가세요. 그 대신에 시간은 좀 걸려요. 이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면요. 이 그림이요. 샘플 하나 드릴게요. 한 선생님. 한라 생각이 나요. 이렇게 가다가 한번 이렇게 빼요. 또 지금 이 뺀 모습이 지금 현대산업 개발하고 비슷한 모습이에요. 그러니까 이 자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 이 모습은 한번 나올 거예요. 전산이 뭘로 나올 거냐, 제 생각에는요. 그죠? 이렇게 하고 한 번 더 뺐죠. 그죠? 한라가 과거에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뺐죠. 그리고 툭 치고 내려왔다가 다시 쭉 올렸죠. 현산이 네옴시티 테마를 탈 것 같아요. 한 선생님. 응? 원래 과거에 현대건설이 중동에 현대산업개발이 가족 아니요. 그죠? 현대건설에 현대그룹, 현대자동차그룹의 가족 아니요. 그리고 현대건설의 또 가족이고, 거기서 분리된 거고. 그래서 네옴시티 테마를 좀 탈 것 같으니까 들고 가세요. 힘들어도. 아셨죠? 이거는 나와줄 거라고 좀 봐요. 그러니까 힘들어도 들고 가세요. 다시 이 자리를 향해서 나중에 보면은 간다 안 간다? 가요. 저 자리를 뚫을 수도 있어요. 이렇게 뚫고 갈 수 있어요. 왜냐? 이 자리가 횡보의 박스잖아. 내려오는 구간에 횡보의 박스는 항상 간다 안 간다? 그 자리를 향해서 간다. 머리에 두시고요. 들어가세요. 시간도 싸움 좀 하시고.